네, 독립시행의 확률 유형 여섯 번째입니다. 52번이고 페이지가 69쪽이네요. 자, 주사위 한 개를 10번을 던질 때 짝수의 눈이 9번 이상 나올 확률. 자, 짝수의 눈 나올 확률이 얼마죠? 2분의 1입니다. 그죠? 2분의 1. 10번 던지는데 9번 이상 나오라. 그럼 9번, 10번 이렇게 나오란 말이죠. 그죠? 자, 그걸 표현을 합시다. 조금 위로 올릴까요? 자, 10번 중에서 9번 나온다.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인데 그게 9번 나오고, 자, 홀수가 그럼 한 번 나온다. 이 소리죠. 더하기 10번 중에 10번 다 나와요. 2분의 1에 10승 이렇게 되네. 요놈도 요놈도 둘 다 2분의 1의 10승이고, 요거 뭐죠? 10C 9는 10입니다. 자, 요거 1이죠. 더하기 1. 자, 여기다가 2의 2분의 1의 10승 얘를 이제 곱해주는 거죠. 11. 2의 10승이 1024죠. 그죠? 1024분의 11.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